네, 안녕하세요. 손수호 변호사입니다. 어, 수호미스터리 극장 일 화가 여수 선착장 사건이었는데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 또 봐주시고 또 댓글도 남겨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댓글이 거의 천 개예요. 또 칭찬하는 글이 많아가지고 더 앞으로 준비하는데 좀 힘이 될 것 같은데, 어, 급하게 저희가 이제 종윤이와 상의를 해가지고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 여수 선착장 사건 관련해서 어, 토요일에 그것이 알고 싶다 방송이 돼요. 제목이 어, 여수 밤바다의 비극, 어, 부제는 금오도 차량 추락 사망 사건. 네, 열한 시 이십 분인데요. 어, 조금 전에 들으셨습니다만 금오도 차량 추락 사망 사건이에요. 살인 사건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아, 이거는 곧 이심 판결에서 살인 부분은 무죄가 나왔기 때문에 살인 사건이라고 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아, 그리고 또 일단 사망 사건이라고 했기 때문에 약간 좀 중립적인 입장을 일단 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일 분짜리 영상을 봤어요. 예고편을. 보험금이 뭐 십칠억 오천만 원이다. 느긋하게 담배를 피고 왔다더라. 이런 이야기가 잠깐 잠깐 스쳐 지나가면서 일 심에서 무기징역형이었지만 이 심에서는 살인은 무죄다 라고 했습니다. 이제 그것이 알고 싶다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보통 처음에는 엄청나게 대단한 어 이제 어떤 의혹을 제기하면서 그 후에 이제 하나하나 이제 해결되는 장면들을 보여주죠. 저도 좀 기대를 많이 하고, 특히 이제 말씀드렸던 그 현장 검증, 그 실험 그대로 재현하는 것 같습니다. 영상 보니까 차량을 실제로 굴려서 동일한 어, 차종의 연식의 차량을 굴려서 어떻게 바다에 빠지는가, 이거를 실제로 실험을 하는 것 같아요. 어, 판결문 등을 통해서 이제 글을 통해서 당시의 현장 검증 그 실험을 확인했을 뿐인데, 이번에 직접 눈으로 본다면 굉장히 의미 있는 어, 방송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법원의 현장 검증과 다른 결과가 나온다면 그거는 굉장히 중요하게 될 수 있죠. 또는 또 이심의 현장 검증과 같은 결과가 다시 한번 재현된다면 이심 판단에 좀 힘을 더 실어줄 수 있는 결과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저도 굉장히 좀 기대하면서 내일 방송 보겠습니다. 어, 또 그뿐만 아니라 댓글이 천 개예요. 근데 그 중에 음, 아, 이 사건 좀 다뤄주세요 라고 하는 제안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단순한 그런 사건 또는 의혹 말고 어, 저희는 이제 재판까지 다 이제 진행이 돼야, 적어도 일 심 판결이라도 나와야 저희가 다루는 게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김훈중위 사건 다뤄주세요 하는데 제가 다룰 만한 사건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제가 다룰 능력도 없고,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제 좀 노력을 한 그런 결과물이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거기서 할 역할이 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오원춘 사건 다뤄주세요 그랬는데 이거는 음, 법적으로 그렇게 논쟁거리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물론 그 사건 자체가 엽기적이고 굉장히 아, 참 참혹한 일이긴 합니다만 이거는 범죄학이나 또는 사회학이나 이런 쪽은 몰라도 적어도 이제 판결문을 분석하고 또 왜 그런 판결이 나왔는지를 좀 검토하는 그런 저희 프로그램의 저희의 어떤 그 방향하고는 좀 맞지 않는 측면이 좀 있어 보입니다. 뭐 그 외에 제가 알지 못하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니까 어, 적극적으로 좀 알려주세요. 저희가 검토해서 어, 이제 저희 취지에 맞는 그런 사건이면 저희, 제가 또 연구하고 공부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방송에 대한 저희 일 회, 일 화 방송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의문을 제기한 댓글들이 많아요. 그리고 또 같이 좀 추리해보자. 어, 이거는 좀 이해가 안 가는데요? 이건 어떻게 된 거죠? 라고 하는 질문들이 있어서 좀 함께 좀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방송을 열었습니다. 어, 특히 저희의 목적이 공포의 재현은 아니에요. 이제 사건에 대한 분석이거든요. 또 결과적으로 노리는 거, 결과적으로 저희가 의도하는 것도 어떤 여러분들에게 오싹함을 주기 위한 게 아니라 재판을 좀 이해해보자, 판결을 좀 이해해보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찌 보면 학교 수업이나 강의와 뭐 다를 게 없어 보입니다. 다만 더 집중해서 더, 어, 이제 많은 걸 느끼고 얻어갈 수 있게 저희가 구성을 하고 또 편집도 그렇게 아, 해야 되겠죠. 뭐 다른 미스터리 채널과 달리 이제 법리적인 객관적인 접근을 하는 거고, 그래서 판결의 근거와 이유를 함께 알아보자는 시도인데 사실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어, 그냥 와, 이런 일이 있습니다. 신기한 일이 있습니다. 무서운 일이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라고 하고 끝나버리면 글쎄요, 음, 좀 약간 허무한 마음도 들죠. 그래서 저도 좀 공부를 하고 함께 어떻게 하면 잘 전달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판결의 허점, 판결의 어떤 논리 이런 것들을 잘 전해드릴 수 있을까 좀 노력을 하겠는데, 사실 아직까지 그런 다른 미스터리 그 유튜버 영상을 못 봤어요. 뭐 누구누구 누구 있다더라 얘기만 들었는데 이번 기회에는 좀 몇 개라도 한번 좀 보고 겹치지 않게, 또 방향이 이제 섞이지 않게 저희만의 어떤 그 특이한 부분들, 저희만의 어떤 차별점이 있게 좀 노력을 좀 해보려 합니다. 좀 몇 개 좀 봐야겠어요. 좀 추천 좀 해주세요.
그리고 시간 관련된 댓글이 있는데 어, 너무 길다는 글도 어, 이제 몇, 뭐 몇몇 봤습니다. 그런데 짧게 하면 이렇게 중요하고 심각하고 쟁점이 많고 여러 가지 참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시간을 써서 논쟁을 한 결과가 판결문으로 나온 건데 이 뭐 소송 기록, 증거 기록까지 하면은 어마어마하게 많을 겁니다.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충실하게 전달하기 위해서는 짧게 할 수가 없어요. 일부러 길게 하는 게 아니라 이 한 시간 분량도 굉장히 압축을 한 겁니다. 실제로 더 충실하게 하려면은 아유, 이건 뭐 한 시간짜리 이 부작, 삼 부작도 충분히 가능한데 어떻게 하면 한정된 시간에, 동일한 시간에 최대한 많은 걸 전달, 압축적으로, 압축적으로 정확하고 쉽게 전해드릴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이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길게 하는 게 아니라 길 수밖에 없다. 더 짧게 못한다. 오히려 더 길게 하고 싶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짧게 하면, 이런 사건들을 짧게 다루면 자극적인 요소만 뽑아서 마치 귀신 이야기처럼 뭐 이렇게 할 수밖에 없거든요. 예, 저는 뭐 그러고 싶진 않으니까요. 김희진님이 댓글 주셨어요. 종윤 형님의 질문이 좋았다. 내가 묻고 싶은 거를 중간중간 계속 물어봐서 좋았다. 저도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음, 종윤이와 함께 사건을 놓고 토론을 하고 함께 방향을 설정하고 이렇게 좀 역할을 분담할까 했는데 그게 오히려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종윤이는 아예 그 녹화할 때까지 아무런 정보도 없이 그냥 사건의 제목이나 이름이나 또는 뭐 아주 간략한 개요 정도만 알고 구체적인 내용은 모르는 상태에서 저와 함께 녹화를 하는 게 훨씬 좋아 보여요. 그래서 지금 현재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여수밤톨님은요, 내가 여수 사람인데 그 금오도 직포 선착장에 낚시하러 자주 간다. 갑자기 여수 이야기라 놀라서 봤는데 이 영상 보고 무서워서 앞으로 못 갈 것 같다 라는 글도 주셨습니다. 또 곱창전골님은 영상이 뒤로 갈수록 슬퍼진다 그랬어요. 저도 슬퍼요, 이거를 하다 보면은. 그리고 장광란님은 아 이거 히가시노 게이고의 가면산장 살인사건 책이 떠오른다 라는 말도 했습니다. 저도 지금 좋아하는 작가고요. 또 미운 스물셋님은 영화 십이 인의 성난 사람들 생각난다고 하셨는데 맞습니다. 이거, 어, 이게 원, 원래는 이게 흑백 영화인데 이게 배심 재판 관련해서 한 명이 배심원 중에 한 명이 다른 배심원을 설득하는 그런 굉장히 좀 흥미로운 영화죠. 좀 재밌게 봤습니다. 또 이정성님 등을 비롯해서 법을 공부하는 학생인데 굉장히 흥미롭다라는 관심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 쉬운 공부는 아니지만 굉장히 좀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그런 학문이고 공부거든요. 어, 더 집중해서 열심히 공부하시면 아마 아, 큰 성과, 좋은 성과 거두지 않을까 생각하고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어떤 그 추리 관련된 의견인데, 신영종님은 이런 글을 썼어요. 경사가 있는 것을 알고 있었다면 운전자가, 그리고 또 밤이라 깜깜해서 후진을 한 다음에 돌아 나가려고 했다면, 설령 충돌 사고라 하더라도 과연 차를 앞으로 길게 뺐을까요? 앞에 경사도 있고 깜깜했다는데, 그렇다면 어, 현장 검증 그 실험 설계 중에서도 가장 조금 앞으로 나가, 나간 아, 이제 그 추락방지 난간으로부터 영 점 오 미터 이내로 전진을 해서 내려, 내린 게 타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백 퍼센트 미인 거고, 남편이. 그런데 음, 어디에 주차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여러 지점을 다 해본 거거든요. 특히 어, 영상에도 있는 판결문 첨부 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 경사가 갑자기 급해집니다. 조금만 더 앞으로 가면 급해져요. 이런 것들. 따라서 여러 지점을 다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당시 차량이 어느 지점에 주차되었는지를 알았다면, 안다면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지점에서만 실험해보면 끝이거든요. 그리고 어디에 주차했는지에 대한 정보가 확실하다면 사실 여기까지 재판이 길게 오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걸 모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생기는 거고, 그거를 실험을 해본 거죠. 어, 그리고 또 하나, 이 영 점 오 미터 이내로 아주 조금만 전진하고 앞으로 가서 차를 멈추고 내렸을 거다 라고 했는데, 그게 더 타당하다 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것도 가정이에요. 내 생각은 그럴 것 같다 라고 한 것이지, 실제로 거기서 하차했는지 차가 거기에 세워졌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변호사, 변호인의 입장에서는 그보다 조금 더 앞에 가서 내렸을 가능성, 또 조금 더 앞에 가서 내-, 내렸을 가능성 등등을 다 제기하고 그 중에 빈틈을 하나 찾는 거죠. 그게 바로 이 사건에서의 변호인의 변호 활동의 핵심이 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 사고가 나면, 후진하다 사고 나면 그 자리에서 그냥 내려서 확인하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조금 차를 앞으로 떼어 놓은 다음에 내려서 충돌 부분 뒷범퍼를 확인하는 게 통상적이죠. 그리고 차량에 탑승했을 때 일 미터라는 게 생각보다 어, 짧은 거리입니다. 즉 일 미터를 가기 위해서 쭉 앞으로 가는 게 아니죠.
충돌 후에 조금 앞으로 나왔는데 그게 일 미터였을 가능성 또 충분히 있지 않은가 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또 양극모님은 영상 초반에는 이제 그 여성이 나체인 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후반에 구체적인 설명이 안 나와서 아쉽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또 별화성님도 여자는 왜 탈출을 안 했는가 라는 글 남겼어요. 좀 시간을 좀 나눠서 보면 후진하다가 이제 사고가 난 거죠. 그때 운전자인 남편은 내렸습니다. 혼자. 이때는 사실 차 안에서 옷을 벗고 있었기 때문에 내릴 수가 없었겠죠. 또 내릴 이유도 없었고, 또는 사고 난 게 궁금해서 내리고 싶었어도 옷을 다 벗고 있는데 굳이 그 상황에서 옷을 다 입고 내리겠느냐, 내릴 필요가 있느냐. 단지 후진하다가 살짝 부딪힌 것 뿐인데. 그리고 그 후에 자연히 굴러내려갔든 아니면 남편이 밀어서든 차가 이제 굴러갑니다. 바다 쪽으로. 이때는 탈출을 못한 게 맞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내려가거든요. 굉장히 빠르게 차량이 내려가기 때문에 일단 차량이 어떤 이유로든 움직인 다음에는, 바다 쪽으로 이동한 다음에는 어, 그때는 이제 내리고 싶어도 내리기 힘든 상황이 되는 거죠. 따라서 이 쉽게 차에서 내리지 못하게 일부러 그런 상황을 만들었다면 남편이, 이거는 살인의 증거가 될 수 있는 거죠. 또는 반대로, 반대로 어, 그런 성관계 중에 돌발 상황 발생 때문에 빨리 이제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었다. 그래서 후진하다가 그런 사고도 난 거고, 또 더더욱 당황이 더 커져서, 당황하는 마음이 커져서 실제로 파킹을 하지 않고 중립해놨고 또 사이드 브레이크 역시 잠그지 않은 상태에서 내렸다. 무죄를 주장하는 입장에서는 또 그렇게 또 이 상황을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결국 이제 피해자, 이제 사망한 여성이 당시에 나체였다는 거는 어떤 각도로든 다 설명은 됩니다. 따라서 음, 과연 왜 그런 일이 생겼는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으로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는 거죠. 또 송인창님과 또 에스와이씨님은 차 내려가는 순간 문 열고 내리면 되지 않냐 라는 의견 주셨는데, 차량 굉장히 빨리 내려갑니다. 생각보다. 아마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실험할 때 그 속도를 직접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굉장히 빨리 내려가는 거고, 그리고 깜깜한 상황에서 쉽지가 않아요. 지금이야 이제 객관적으로 어 그렇게 내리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영 점 오 초, 일 초가 있었다 하더라도 문 열고 뛰어내리면 되는 거 아니야? 왜 그걸 안 해서 죽어? 이런 사후적인 어떤 분석이나 판단은 그 당시 상황을 설명하는데 그렇게 도움이 되진 않을 수 있습니다. 또 문도 잠그지 않았는데 왜 문을 열고 내리지 못했을까요? 라는 것 역시 마찬가지로 설명이 되는 거고요.
굉장히 좀 빨리 내려갑니다. 방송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쿄킴님은 이제 옷을 입으러 숙소 가려고 했다는데 여자 옷이 차에 없었습니까? 옷이 차에 있었죠. 입고 있다가 벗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체내에 있었던 그런 물건을 꺼내기 위해서 빨리 가려 했을 거라는 짐작을 하는 거죠. 옷을 입으러 숙소에 가려고 했다라는 말을 뭐 일 화에서 했는지 제가 정확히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특히 나체 상태, 그리고 또 차량이 굴러갈 때 왜 내리지 못했는가, 또는 바다에 빠진 다음에 왜 탈출 못했는가, 경찰에 신고 전화할 때 상황이 어떠했는가 등등 굉장히 좀 많은 의문을 좀 제기해 주셨는데, 음, 이 사건이 완벽하게 지금 다 끝난 게 아니거든요. 완전히 해결된 것도 아니고 또 진실은 모르죠. 저 역시 모릅니다. 그래서 일단 아, 좀 전에 해주, 말씀해 주신 그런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주신 그런 의문에 대해서는 일단 제가 나름의 설명을 좀 해드렸고, 음, 이 영상이 올라간 다음에 이제 뭐 좀 반나절쯤 후에는 이제 방송 될 거거든요. 방송 내용이 또 저희의 그 일 화 영상과 얼마나 다른지 비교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좀 흥미로운 작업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일 화 관련해서 뒷얘기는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또 이 화 치과의사 모녀 사건 관련해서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의견도 제시하고 질문도 주셨거든요. 거기에 대한 것도 모아서 한번 좀 함께 논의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